실망이다, 건이라. 야, 진짜 뭐하냐, 건이라?
바지죠.
아니, 진짜 건이라 뭐하는 거야? 학쪽 찍다 온 거야, 이거 뭐야, 이거, 건이라.
체육복 바지죠, 나.
아니, 바지가 문제가 아니라 진짜 너 실망이다. 실망이다, 건이라. 넌 뭐하냐?
브이로그, 뭐 브이로그야?
뭐, 뭐하냐?
안녕하세요, 저 훈수호예요.
왜 말 거냐? 아니, 너 왜 옷 검은색이야?
이게 남자야?
나도 옷 회색인데 왜 나랑 색깔 계열 비슷하냐?
너 여자면 안 돼? 너 왜 지금 왔어? 너 일찍 다니면 안 돼?
사무관리 하고 왔는데 개일식이야.
넌 왜 가방에 메고 왔냐? 방금 왔어, 학교?
왜 가방 메고 다니냐?
아니 일 교시.
너 왜 안에 옷 입냐? 옷 벗어 빨리.
아니 원래 원래
뭐 개드립이야.
너 왜 마스크 쓰냐? 너 마스크 벗어 빨리.
아니 원래 개모범생들은 수업 시간마다 가방 메고 댕겨.
어? 예. 얘 피부 왜 이래?
피부?
어.
니 뽀, 니가 뽀뽀해서 그래.
하면 반갑다고 뽀뽀뽀. 헤어질 때 또 만나요 뽀뽀.
왼쪽 봐봐.
니가 뽀뽀해서 여기 트러블 생겼어.
아니, 왼쪽은, 왼쪽은 그냥 괜찮은데 오른쪽이 야.
여기 니가 뽀뽀해가지고 여기 트러블 생겼어.
아니, 뽀뽀한 건 말하지 말고.
아, 알았어, 비밀이야.
아, 진짜. 친구가 교복도 안 입고 다니니까 진짜 화가 나네요.
이거 제 넥타이야, 제 넥타이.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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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무슨 소리야, 내 건데.
넥타이 없어, 이
승민아, 어제 골드 갔다면서.
골드 삼, 실버 대이, 실딱대,
골드 삼? 내가 캐리해줘야겠네.
실버 삼, 실버 삼.
<clears throat> 아이, 미안하네. 나 이제 풀레 갈 거야. 아, 오, 오히려 내가 당했는데. 이게 아닌데. 뭐지?
예.
왜 학교에서 모자 쓰시죠?
아, 저 원래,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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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빡이, 빡빡아 봐봐.
어? 아, 학교에서 왜 모자 쓰고 다니세요?
명품, 명품, 명품. 학교에서 명품이.
하지 마세요.
지금 빨리 모자 벗어야 돼.
하지 마세요. 고가 브랜드, 고가 브랜드.
오, <laughs> 벗었어, 벗었어.
아, 유튜브인가요? 아니, 아니, 아니요.
예, 예.
미안한 저도 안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한번 만지면 인정.
네, 네.
오케이, 합격.
너 머리 안 감아. 니 왜 만져, 개.
<laughs>
가만히.
불합격, 불합격.
진혁씨, 혹시 세수할 때 머리 어떻게 감나요?
형, 이렇게 감죠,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샴푸는?
샴푸 씁니다.
샴푸 쓴다고?
예, 샴푸 써야 돼요.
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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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확인 들어가죠, 확인.
아, 응. 머리 까칠까칠한 비누 쓴 거야.
뭐,
오, 까맣어, 까맣어, 까맣어.
형, 나쁘지 않, 감았어요, 감았어요. 네,
감았어?
오, 나쁘지 않아.
감았어요. 학교 갈 때 감고 옵니다.
왜 감았지?
예.
요즘 날씨에 누가 생활복 입고 다닙니까? 아니, 요즘 생활복 입는 사람이 어딨다고 그래.
예, 생활복. 와, 이거 봐봐. 교복을 안,
아니, 교복인데 뭐 어때서?
조끼 없잖아. 아, 뭐 하는 거야.
아니, 조끼 더워서 벗었어요.
조끼가 없네. 이거 뭐야, 이거. 불, 불량학생 뭐야, 이거.
조끼, 조끼 벗을 수도 있지 뭐.
불, 조끼 벗은 다음에 이거 사복, 이거 뭐야, 이거.
아유.
불량학생.
아니, 죄송한데 와이셔츠 넥타이에 교복 바지까지 다 입었거든요.
와, 학생.
아유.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저 머리, 머리 안 깎았는데, 아.
이 대장노예, 영어로는 캡틴 노예고요.
이거 인스타 하나 올리시죠,
제가 이제 이 채널을 먹여 살리겠습니다.
아니, 분명 억까 콘텐츠인데 오히려 제가 더 극딜을 먹는데요?
제 억까 콘텐츠야?
어. 애들 다 억까 한 번씩 했는데.
아, 진짜로?
너 자고 있, 다 했어. <laughs> 채민씨.
아, 내가 억까로 돌아다닐게.
아니, 저 카메라 찍는데 이렇게 안 보여요. 한 여성 팬분이
네.
막 아, 그냥 볼 팬분이 그림을 그려달라 해가지고 본인의 그림 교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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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아, 진짜 심각해.
아, 있잖아.
아, 진짜 에바야.
아, 있어.
해, 해봐, 해봐.
아, 예. 죄송합니다. 건이랑 넥타이. 내반, 내반.
멕소 객소 객소 소나마 소가 대사과 세상의 바다를 부유.
아니, 준민씨. 왜 저랑 옷이 커플인가요?
아, 이거는
아니, 좀 많이 화가 나는데 왜 커플이죠?
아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사실.
어.
근데 이거 본인 옷이 아니잖아요.
아니, 저 따라 사셨죠?
본인 옷이 아니라니까?
아니, 아니, 이제부터 제 옷인데요?
큰데?
아니, 미안, 미안한데 똑같지 않아?
아, 그러니까 좀 얼굴 좀 찌부됐어. 이렇게 세우고 눈을 조금 줄이면 맞아.
어쨌든 비슷하지 않아? 야, 봐봐, 봐봐.
야, 이게 나야?
비슷해.
이게 나냐고!
똑같,
이게 나냐고!
그치, 그치. 눈이 너무 크지?
아니, 눈, 비슷하지 않아, 그래도?
이거 닮아, 이거 닮았네.
나.
미술 실력은 좀.
아니, 비슷하지 않아? 아니,
지율이 개똥이잖아. 아, 너 눈썹이 어떻게 이만큼이냐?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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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하신데.
찐, 진한 건 맞는데 눈썹이 이만큼은 아니잖아. 이만큼은 좀.
꼰대잖아!